네, 오늘의 시계는 발롱블루 까르띠에입니다. 현재 매장가가 2830만원이고요. 크기는 28mm 여성용 시계입니다. 큰 특징으로 보시면 이렇게 베젤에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는 게 인상적인데요. brilliant cut diamond가 약 1캐럿, 0.97캐럿 다이아몬드가 무려 30개가 박혀 있습니다. 이렇게 까르띠에의 특징인 칼 모양의 시침과 분침, 플루티드 크라운이라고 해서 이렇게 옆면이 뚫려 있는 크라운을 가지고 있고요. 안쪽은 사파이어 카보숑이라고 하는 보석이 박혀 있습니다. 돌려서 여는 제품인데요. 오토매틱이 아니라 쿼츠 제품입니다. 이 안쪽에 뒷면을 보시면 배터리가 들어있는 제품. 본체는 이렇게 750 보이시죠? 18K white gold고요. 로듐 도금의 18K white gold, 그리고 가죽은 분홍색의 가죽입니다. 이쁘죠? 가죽의 D 버클입니다. 가죽을 잘 보호할 수 있는 D 버클, 그리고 훨씬 더 꼈다 뺐다 할 때 편한 이 clasp도 18K white gold입니다. 뒷면을 잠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. 전체 방수는 30m입니다. 예쁘죠? 아기자기하면서도 색깔이 예쁜 분홍색 가죽을 가지고 있는 발롱블루 까르띠에 제품이었습니다. 짠!